오즈의 마법의 나라. 오즈의 나라 북쪽 마을에 몬비라는 나쁜 마녀가 살고 있었어요. 몬비는 치프라는 불쌍한 소년을 데려다가 아침부터 밤까지 일을 시켰어요. 치프는 고작 빵 한 조각과 우유 한 컵을 먹고 하루 종일 일만 해야 했어요. 몬비는 언제나 소리를 지르며 일을 시켰기 때문에 치프는 무척 고달팠습니다. 어느 날 치프는 밭에 나갔다가 커다란 호박이 열려있는 것을 보았어요. 그래, 이 호박으로 못된 몬비를 놀라게 해줘야지. 치프는 호박을 따다가 속을 파내고 얼굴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나무 막대기로 팔다리를 만들고 허수아비의 옷을 가져다 입혔어요. 치프는 호박 인형에게 잭이라는 이름을 붙여주었어요. 그리고 잭을 몬비가 잘 다니는 길로 들고 나갔어요. 길 한가운데 잭을 세워놓고 치프는 나무 뒤에 숨어서 몬비가 지나가기를 기다렸어요. 잠시 뒤에 몬비가 그곳을 지나가다가 호박 인형과 정면으로 부딪혔어요. 잭의 얼굴을 본 몬비는 깜짝 놀라 뒤로 넘어졌어요. 실례했습니다. 몬비는 서둘러 사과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곧 잭이 호박으로 만든 인형이라는 것을 알아채고는 무척 화가 났어요. 치프의 짓이렸다. 어디 두고 보자. 몬비는 호박 인형에게 마법의 가루를 뿌리며 큰 소리로 주문을 외웠어요. 수리수리 마수리 얍. 그러자 갑자기 호박 인형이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큰 소리로 말하지 마세요. 저는 잘 놀라거든요. 나무 뒤에 숨어 있던 치프는 호박이 말을 하는 것을 보고 깜짝 놀라 엉덩방아를 찧었어요. 그 소리에 치프는 몬비에게 들키고 말았어요. 치프, 너 나를 놀렸겠다. 마법의 약을 만들어 너를 돌로 만들어 버릴 테다. 치프를 꽁꽁 묶어 집으로 데리고 돌아온 몬비는 큰 솥에다 여러 가지 약초를 넣고 부글부글 끓이기 시작했어요. 잠시 뒤 약이 끓기를 기다리던 몬비가 꾸벅꾸벅 졸았어요. 빨리 도망치지 않으면 돌이 되고 말 텐데. 치프는 밧줄을 풀려고 발버둥 쳤지만 아무리 애를 써도 풀리지 않았어요. 그때 치프가 매일 먹이를 주던 다람쥐들이 찾아와서 밧줄을 이빨로 갉기 시작했어요. 치프는 다람쥐들의 도움으로 밧줄을 풀 수 있었어요. 치프는 몬비가 가지고 있던 마법의 가루를 훔쳐서 호박 인형에게 뿌렸어요. 잭, 도망가자. 네, 나를 만들어준 아빠.
치프와 잭은 날이 밝을 때까지 쉬지 않고 달렸어요. 몹시 지친 잭이 말 모양의 나무 의자에 앉아 잠시 쉴 때였어요. 그래, 이 의자를 진짜 말로 만들어 보자. 치프는 의자에 마법의 가루를 뿌리며 주문을 외웠어요. 수리수리 마수리 얍. 나무 의자는 살아있는 목마가 되어 큰 소리로 울면서 달리기 시작했어요. 이봐, 나도 태우고 가야지. 그러나 목마는 잭만 태운 채 멀리 사라져 버렸어요. 치프는 있는 힘을 다해 뒤쫓아갔지만 목마가 어찌나 빨리 달리는지 곧 놓치고 말았어요. 치프는 지치고 배가 고파서 한 발자국도 더 걸을 수가 없었어요. 그때 어디선가 맛있는 냄새가 났어요. 치프가 그 냄새를 따라가 보니 한 소녀가 먹음직스러운 샌드위치를 먹고 있었어요. 너도 하나 먹을래? 고마워. 잘 먹을게. 배가 고팠던 치프는 얼른 샌드위치를 받아 먹었어요. 잘 먹었다는 인사를 하려고 고개를 든 순간 치프는 깜짝 놀랐어요. 소녀의 등 뒤에 여자 병사들이 줄지어 서 있었기 때문이에요. 나는 진저 장군이야. 우리들은 지금부터 에메랄드 성을 공격해서 허수아비 왕을 물리치려고 해. 자, 에메랄드 성으로 가자. 진저 장군의 명령에 따라 여자 병사들은 에메랄드 성으로 쳐들어갔어요. 갑자기 공격을 받은 에메랄드 성의 병사들은 깜짝 놀라 허겁지겁 달아났어요. 한편 여자 병사들을 따라 에메랄드 성까지 온 치프는 성 안을 헤매다가 성의 안쪽에 있는 허수아비 왕의 방 앞에까지 왔어요. 방 안에는 허수아비 왕과 잭과 목마가 함께 있었어요. 치프는 잭과 목마를 구하려고 왕에게 다급하게 말했어요. 큰일 났습니다. 진저 장군이 병사들을 이끌고 임금님을 잡으러 왔습니다. 어서 이곳을 빠져나가세요. 치프는 잭과 허수아비를 목마에 태우고 여자 병사들 사이를 뚫고 재빨리 달아났어요. 여자 병사들은 소리를 지르며 피했어요. 목마는 에메랄드 성을 빠져나와 이웃의 윙키나라를 찾아갔어요. 허수아비 왕과 친한 윙키나라의 왕은 양철로 된 나무꾼이었어요. 허수아비 왕은 양철 나무꾼에게 그동안 있었던 일을 모두 이야기해 주었어요. 이야기를 모두 들은 양철 나무꾼 왕은 몹시 화를 냈어요. 좋아, 내가 가서 물리쳐주지. 에메랄드 성을 다시 찾는데 모두 힘을 모으기로 했어요.
양철 나무꾼과 그의 일행이 쳐들어올 것을 안 진저 장군은 마녀 몸비에게 도움을 청했어요. 몸비는 진저 장군을 도와주기로 했어요. 몸비는 마법을 써서 이상한 해바라기 꽃밭을 만들었어요. 이 해바라기들은 쳐다만 보아도 눈이 빙글빙글 도는 이상한 꽃이었어요. 해바라기 꽃을 쳐다본 양철 나무꾼 왕, 허아비왕, 치프, 잭, 목마는 모두 어지러워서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이 해바라기는 몸비가 마법을 건 게 분명해. 치프가 자신있게 말했어요. 해바라기를 잘라버리자. 치프의 말을 들은 양철 나무꾼 왕이 도끼로 해바라기 꽃을 베어버리려고 했어요. 바로 그때 해바라기 꽃들이 모두 사람의 얼굴로 변하며 말을 했어요. 제발 살려주세요. 도저히 자를 수가 없군. 목마를 꽉 잡아. 그리고 해바라기 꽃은 보지 말고 앞만 보고 걸어가. 앞에서 걸어가던 목마가 갑자기 기우뚱하더니 구멍에 다리가 빠져버렸어요. 그리고 구멍에 빠진 목마의 다리가 뚝 부러져 버렸어요. 모두들 어떻게 해야 좋을지 망설이고 있을 때 어디선가 벌레 한 마리가 나타나 거드름을 피우며 말했어요. 나는 머리가 꽤 좋단다. 어려운 일이 생긴 것 같은데 나의 지혜를 빌려주지. 호박 인형의 한쪽 다리를 목마에게 주고 호박 인형은 목마를 타는 거야. 그거 좋은 생각이다. 치프는 곧 잭의 왼쪽 발을 빼서 목마에게 달아주고 잭을 목마의 등에 태웠어요. 그때 갑자기 들판에서 불이 활활 타오르기 시작했어요. 짚으로 만들어진 허수아비 왕은 불꽃이 옮겨 붙을까봐 무서워서 벌벌 떨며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못했어요. 그때 여왕 쥐가 나타나 말했어요. 저는 얼마 전에 당신의 도움을 받았던 쥐예요. 그때 쥐덫에서 빼내어 주지 않았다면 저는 죽고 말았을 거예요. 제가 길을 안내해 드릴게요. 여왕 쥐는 아무렇지도 않게 불 속을 걸어 나갔어요. 오라, 이 불은 몸비의 마법으로 생긴 것이구나. 그래서 뜨겁지 않은 거야. 불 속을 지나가자 눈앞에 강이 나타났어요. 그러나 이 강도 몸비가 마법을 써서 만든 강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쉽게 건널 수 있었어요.
드디어 그들은 에메랄드 성에 도착했습니다. 안내해준 쥐들은 모두 허수아비 왕의 지푸라기 몸속으로 숨었습니다. 일행은 모두 용감하게 성 안으로 쳐들어갔어요. 갑자기 공격을 당한 여자 병사들은 도망치기 시작했어요. 몇몇 여자 병사들이 뜨개 바늘로 양철 나무꾼 왕을 찔렀지만 바늘은 모두 부러지고 말았어요. 양철 나무꾼 왕과 일행은 당당하게 진저 장군의 방까지 공격해 들어갔어요. 그런데 진저 장군은 손을 번쩍 들어 신호를 보내자 숨어있던 여자 병사들이 갑자기 나타나 치프에게 뜨개 바늘을 들이댔어요. 움직이면 이 아이가 다친다. 모두들 어쩔 줄 몰라 할 때 허수아비 왕의 몸속에 숨어있던 쥐들이 튀어나왔어요. 여자 병사들은 소리를 지르며 도망쳤어요. 화가 난 진저 장군은 큰 소리로 명령을 내렸어요. 도망치지 말고 모두 모여. 성 안에 흩어졌던 여자 병사들은 곧 다시 모였습니다. 여기서 빠져나가야 돼. 치프는 침대 위에 모두를 올라가게 했어요. 그리고 커다란 나뭇잎을 줄로 묶은 다음 그 위에 마법의 가루를 뿌리며 주문을 외웠어요. 그러자 그들을 태운 침대가 밤하늘로 사뿐히 날아올랐어요. 탈출에는 성공했지만 이제 어떻게 하지? 그때 영리한 벌레가 한 가지 제안을 했어요. 내게 좋은 생각이 있어. 착한 마녀 그린다를 찾아가 의논해 보는 거야. 모두들 벌레의 제안에 동의했어요. 그리고 곧바로 그린다의 성으로 가서 지금까지의 일을 이야기했어요. 그린다는 마법의 책을 펼쳐 열심히 해결 방법을 찾았어요. 그린다는 에메랄드 성의 맨 처음 왕이 파스토리아 왕이고 파스토리아 왕이 병으로 죽어서 그의 딸 오즈마 공주가 여왕이 될 차례라는 것을 알아냈어요. 그런데 오즈마 공주는 몬비의 마법에 걸려 남자아이로 변해버렸고 오즈마 공주 대신 허수아비가 왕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린다는 치프를 가리키며 말했어요. 치프, 그러니까 당신이 바로 몬비가 남자아이로 만들어버린 오즈마 공주랍니다. 네, 내가 공주라니. 치프는 깜짝 놀랐어요. 그린다가 마법을 푸는 주문을 외우자 치프는 사라지고 대신 무지갯빛 속에서 아름다운 오즈마 공주가 나타났습니다. 그린다가 오즈마 공주를 에메랄드 성으로 데리고 가자 에메랄드 성 사람들은 무척 기뻐했어요. 오즈마 공주는 진저 장군을 용서하고 그린다의 도움으로 몬비를 붙잡았어요. 에메랄드 성에는 다시 행복이 찾아왔습니다.